사무실 혁신 아이템, 대공개 키 높이에 맞춰주는 스마트한 선택. 여러분의 작업 공간에 혁신을 가져올 특별한 데스크를 소개합니다. 아우스 모션 데스크 FJ07 쿼드형 원목 듀얼 모터 800폭은 여러분의 공간에 완벽히 어울릴 맞춤형 원목 데스크입니다. 조용하고 부드러운 듀얼 모터로 높이 조절이 자유롭고 1200mm부터 2000mm까지 다양한 크기로 선택할 수 있어요. 특히 고급 원목으로 제작되어 품질과 내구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사용자들은 듀얼 모터 덕분에 매끄러운 높낮이 조절을 경험하며 편리함을 극찬하고 있답니다. 한 고객은 중학생 자녀의 책상으로 사용하며 매우 만족했다고 하네요. 간편한 조립과 흔들림 없는 견고함도 놓치지 마세요. 이제 아우스 모션 데스크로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스타일리시하게 업그레이드해 보세요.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면 몸이 뻐근하고 피로가 쌓이기 마련이죠. 제닉스 아레나 엑스 높이 조절 모션 데스크 1600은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전동식으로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앉았다 일어나는 작업 환경을 손쉽게 만들어줍니다. 건강한 스탠딩 타입으로 일상의 피로와 불편함에서 벗어나 보세요. 이 제품의 사용자 후기를 보면 인체공학적인 디자인과 전동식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서서 작업하거나 앉아서 사용할 때 모두 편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빠른 배송과 설치 서비스까지 갖추고 있어 신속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지금 바로 제닉스 아레나 엑스 모션 데스크를 선택하여 건강한 작업 환경을 시작해보세요. 데스커 코너 전동 리프트 테이블 160 곱하기 120 흰색으로 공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어 보세요. 좁은 공간에서 가구 배치 고민이신가요? 데스커만의 기역자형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에서도 최대한 활용성을 제공합니다. 원목과 화이트 색상의 세련된 조화로 인테리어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요. 전동 리프트 기능 덕분에 높낮이 조절이 편리해 다양한 작업 환경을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이 제품을 통해 공간 활용과 작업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데스커 테이블로 당신의 공간을 새롭게 혁신해보세요.